Eyes in the sky, gazing far into the night. I raise my hand
지엠이 중국에서 커넥티비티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강화한다. 중국 내 합작사인 SAIC-GM-울링은 최근 커넥티비티 스트래티지 이천이십오 계획을 발표했다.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단계적으로는 선보이는 커넥티비티 로드맵이 주요 골자이며, 여기에는 자율주행 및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의 다양한 기술 개발이 포함돼 있다. 에스에이아이씨지엠은 우선 클라우드 베이스의 플랫폼 및 서비스를 강화한다고 밝혔다. 사람과 자동차, 생활을 모두 아우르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올해부터 단계적으로 추진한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슈퍼크루즈 기술을 중국 내 판매 모델에 도입할 계획이다. 고속도로에서는 부분적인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자율주행의 상용화에 나선다. 지엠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지를 이용한 레벨 오 자율주행 시스템의 상용화가 목표이다. 지엠은 지난 이천구 년에 상하이 온스타를 런칭한 바 있다. 현재 중국 내 가입자 수는 백만 명에 육박하며 사지 엘티이를 통한 스물두 개 서비스를 제공 중이다. 올해 일월부터는 중국 내 온스타 가입자는 오 년 동안 베이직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. 그리고 올해에는 새로운 텔리매틱스 시스템도 선보일 예정이다.
Into the night, I raise my hand, but it's no use, 'cause you can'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. It's true, baby, let the light.